안녕하십니까, 오토다이어리 오종훈입니다. 어, 르노삼성 자동차가 만든 SM3 이 점 영 새로 나왔죠. 바로 그 모델 지금 시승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얌전한 디자인이죠. 르노삼성 자동차가 보수적인 그리고 전통적인 얌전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에스엠쓰리가 많이 커졌습니다. 중형 세단이라고 봐도 괜찮을 만큼 차 길이가 사천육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근데 속도계 왼쪽에 타코메터, 그리고 오른쪽에 그 전부 모니터링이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세 개의 원으로 계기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도 계단식으로, 층계식으로 정리가 되어서 오디오와 공조 스위치들이 기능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것 알 수 있겠고요. 도어 패널에 이제 은색 그 장식을 덧댔습니다. 시각적으로 시선을 잡아끄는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고, 도어 패널에 있는 그 버튼들 손에 닿는 질감이 아주 좋습니다. 자, 핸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진짜 핸들만 있고요. 핸들에 있어야, 그러니까 붙어 있을지도 모를 오디오 조절 스위치 이런 들은 핸들 우측 아래 별도의 스위치 모듈로 어, 따로 분리되어서 모여져 있습니다. 좀 독특한 구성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자동 육 단 변속기가 올라와 있습니다. 어, 수동 모드를 같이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레버를 왼쪽으로 밀면 수동 변속 모드가 됩니다. 육 단 변속기에서 시속 백인데요. 알피엠은 이천을 약간 상회하고 있습니다. 오십에서 이 단으로 shift up이 되고요. 팔십에서 삼 단으로 갑니다. 백이십에서 사 단, 백육십에서 오 단으로 변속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어떤 그 자동차에 대한 인식, 문화, 뭐 이런 개념들이 좀 많이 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그 엔진의 크기는 뭐 크게 상관하지 않고 큰 차를 좋아했었죠. 그래서 뭐 심지어 일 점, 어, 중형차 크기에 일 점 오 리터 엔진을 얹은 경우도 심하면 있었습니다. 뭐 멀리 갈 거 없이요. 소나타나 이런 중형급 차에 일 점 팔 엔진을 얹어서 많은 인기를 끌기도 했었습니다.
이 차 SM3 이 점 영 그 반대되는 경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작은 차에 큰 엔진을 이제 올렸고 이런 차들이 시장에 나왔다, 아, 먹힌, 그러니까 나온다라는 것은 그만큼 그 소비자들의 인식이, 인식 수준이 과거와는 많이 달라졌다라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 일 점 일 킬로미터 톨게이트입니다.
엔진의 힘, 파워 이런 부분도 이제 꽤 중요하다라는 얘기죠. 물론, 어, 차의 크기에 대한 미련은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작은 차보다 이왕이면 더 크게 보이기 위해서, 어, 이제 에스엠쓰리도 조금 더, 조금 더 이제 크기를 키워왔고 거의 이제 중형차에 육박하는 이제 크기까지 커져 왔습니다. 무슨 얘기냐? 어떤 그 인식의 변화가 아주 서서히 천천히 일어나고 있다라는 얘기로 풀이하고 싶습니다.
약 오백 미터 톨게이트
엔진의 어떤 파워를 추구를 하되 어떤 크기에 대한 미련도 아직은 완전히 버리지 못하는 그런 어떤 과도기적, 과도기적인 상태, 어, 그 정도의 어디쯤인가 어떤 우리의 어떤 그 차에 대한 인식 이런 게 와 있다라는 거죠.
약 삼백 미터 전방 톨게이트입니다. 잠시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백팔 원입니다.
자, 르노삼성이 이 차 이 점 영 엔진을 얹은 이유는 또 있죠. 어, 경쟁 모델인 아반떼가 아, 일 점 육 지디아이 엔진을 얹으면서 힘이 많이 강해졌습니다. 백사십 마력이 되죠. 이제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아직 직분사 엔진을 얹기보다는 배기량을 늘려서 거의 필적할 만한 힘을 갖춘 것이죠. 그 아쉬움은 있습니다. 아, 르노삼성도 직분사 엔진을 쓰면 좋을 텐데 아직 에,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고요. 그렇다면 배기량을 늘려서, 어, 이제 힘을 맞추자 라는 그 의미죠. 그런 뜻에서 이 차에, 에, 이 점 영 엔진을 올렸습니다. 어, 뭐 장단점이라고 굳이 얘기할 거는, 어, 그, 그러니까 구분지어서 얘기할 건 없겠지만, 어쨌거나 이 점 영 엔진을 얹으면서 어떤 그 시장의 경계가 좀 모호해지는 그런 면이 있죠. 어, 중, 중형과 준중형의 어떤 그 경계를 넘나드는 차로, 어, 뭐 자리매김 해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고속으로 달려보겠습니다.
해봅니다.
백사십 킬로미터 속도를 올리는데 그렇게 크게, 에, 무리는 없습니다. 역시 백사십일 마력의, 에, 힘이 여유 있게 차체를 끌고 가는 것 느낄 수 있습니다. 엔진의 힘이 그렇게 아주 그 넘치는 풍부한 그런 힘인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체의 속도를 높이는 데는 무리 없이 아주 꾸준한 힘으로, 어, 가속을 하는 것 알 수 있습니다.
백팔십 속도에서도 어, 엔진 소리는 그렇게 크게 들리지 않습니다. 아, 엔진은 매우 얌전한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칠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가볍습니다. 아, 속도를 올리는데 그렇게 부담이 없고요. 아주 그 밟으면 가볍게 속도를 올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러니까 스포츠카처럼 아주 순식간에 속도를 올리는 그런 맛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에, 부드럽게 이렇게 힘들이지 않고 속도를 높인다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씨브이티씨 무단 변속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아, 변속기 레버 수동 변속상으로는 육 단까지 표시가 되어 있지만 변속기는 육 단 자동이 아니라 무단 변속기를 얹고 있죠. 네, 다이나믹하게 달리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음, 차의 어떤 그 크기나 성격으로 봤을 때 그렇게 힘있는 주행, 다이나믹한 주행보다는 편안하게 승차감을 즐기면서 아주 여유 있게 달리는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모습이 이 차에는 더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winding 코스를 지금 달려보고 있습니다. 어, 스티어링 휠 조향 성능이 거의 그 반응이 정직합니다. 시차 없이 understeering이나 oversteering을 느끼기 힘들고요. 거의 뉴트럴 반응을 보이면서 정직한 그런 스티어링 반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도직입입니다. 무단 변속기인데 변속 쇼크가 느껴집니다. 기어가 물릴 때 그리고 빠질 때, 그러니까 중립으로 오고 갈 때 변속 쇼크가 느껴집니다. 그리 유쾌하지 않은 반응입니다. 씨브이티에 걸맞게 그런 반응조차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르노삼성의 SM3 이 점 영 탔습니다. 어, 준중형 바디에 이 점 영 엔진을 얹어서 훨씬 더 여유가 있어진 그런 느낌입니다. 어, 힘의 여유가 있고요. 그래서 주행하는 도중에도 훨씬 더 편안하고 여유 있게 운전할 수 있었습니다. 어, 어떤 그 패밀리 세단으로서 아주 좋은 대안이 아닐까. 그리고 중형과 준중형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런 리베로로 역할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시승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